덩이 덩이 복덩이.
강아지 갈 수 있는데 다 알려줄게.
착해. 그렇게 좀 자주 쓰면 좋겠네. <laughs> 참.
꼬니.
그렇게 서 있어야 돼? 기다려. 냉기에? 가만히 있어.
까지 담그고 올립니다.
자, 올릴게요.
네, 5kg 확인됐습니다. 따로 맡길 거 있을까요?
아니요, 없습니다. 에휴, 결국은 아빠한테 안 꼈다. 에휴, 진짜.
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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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많이 남았다.
너무 많이 남았는데?
아빠가 안심시켜줄까? 안심시키기. 하품하기.
어?
하품하기. 아. 어디가 머리야? 여기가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니까 여기가 머리 같은데.
줄이 꼬였어. 똑바로 해서. 잠깐만 꺼내. 아니, 아니.
야, 들어가, 들어가.
줄이 꼬였어, 지금.
줄을 풀어놔, 거기서.
안에서?
어차피 묶어놔, 닫아놓는다.
이거 풀어?
응. 덮어버리면 되잖아.
하나 가만히 있자. 그렇지. 아이고, 편해.
서울은 강아지 좌석을 앞이나 끝으로 보내지 않네.
그러네.
그런 차이점이 있네. 일반 좌석으로 그냥 교체가 되네.
티웨이는
제일 앞으로 가서.
네 번째로.
내가 일찍 가서 그런 거 아니야?
사람들이 그랬을 수도 있어. 하강.
하강.
<laughs> 거기 있어. 꼬니 코 자.
좌석 벨트를 계속 매고 계시고 비행기가 완전히 멈춘 후 선반을 여실 때는 물건이 떨어지지 않게 주의해 주십시오.
드디어 도착했다.
<laughs>
문 열어주세요, 이제. <laughs> 머리가 다 찌그러졌어요. 응?
이거나 저거나 머리가 찌그러진 거 똑같네.
<laughs> 꼬니.
꼬니야 고생했지?
아유, 무사히 왔다, 그지?
<laughs> 꼬니! 꼬니!
피곤하지? 밤에 잠도 그렇게 못 자고. 멀리 갔다 왔지, 제주도. 아이고 이뻐라. 덩이 덩이 복덩이. 복덩이 꼬니야. 수영도 하고 바닷물에 발도 적시고 그래 왔지. 무사히 갔다 왔지.
꼬나이지? 제주도 또 갈 거야?
제주도 전문 강아지예요. 강아지 갈 수 있는데 다 알려줄게.
비행기 잘 타는 방법.
어디에서 밥 먹는지.
<laughs> 아, 귀여워.
<laughs> 또 갈까?